정전을 바탕한 대종사님의 본유와 어른들의 뜻을 담아 프로그램의 내용, 법문, 방법, 평가에 있어 원불교 표준 일기를 목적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시작하면은 유무념 기능만 나타납니다. 설정에 들어가 잠금화면 사용을 수락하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잠금화면에서 왼쪽 유념, 오른쪽 무념을 터치하면 유념 무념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 전서 아이콘을 터치하면 조태영 교무님이 만든 법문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 볼 아이콘을 터치하면 홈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일기 기능 선택에서 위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고 원하는 기능을 선택하면 다양한 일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아이콘을 터치해 새 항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왼쪽 유념, 오른쪽 무념으로 체크하고 가운데 그래프로 한 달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목을 터치하면 월별, 연도별로 자세한 그래프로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 수정 버튼을 터치해 항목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 가운데를 누른 상태로 항목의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화살표를 터치하면 하루 이동, 가운데를 터치하면 달력이 나와 상세 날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 생각 취사는 다른 유무념에 대한 총 합산으로 자동 결산됩니다. 항목 이름을 터치하면 관련 본문을 확인할 수 있고 월별, 연도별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련 항목은 왼쪽 시간, 오른쪽 분으로 체크해 직접 사용할 수 있으며 터치 기능은 한 번 터치하면 빠른 입력으로 시간은 1시간 단위, 분은 5분 단위로 입력, 길게 터치하면 세밀 입력 또는 수정입니다. 항목 이름을 터치하면 관련 본문을 확인할 수 있고 월별, 연도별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터치하면 시간과 분에 대한 목표 설정을 할 수 있으며 파란 선으로 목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염불자선 옆에 점 삼각형 아이콘을 터치 후 다시 목표를 터치하면 목표 단계 설정을 할 수 있고 파란 선으로 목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것은 반드시 시간을 기록해야 목표 기능이 작동됩니다. 왼쪽은 하루 범한 번수를 터치하여 기재, 오른쪽은 한 달 범한 번수 자동 결산, 모든 급의 옆 점수는 한 달간의 자신의 계문 점수입니다. 수정 버튼을 터치, 33개의 계문 항목이 나오면 집중적으로 공부할 항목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항목 이름을 터치하면 관련 본문을 확인할 수 있고 월별, 연도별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파란색 숫자는 한 달간 점수, 평가 기준은 대종사님 당대 근행법과 좌산 상사님께서 교화부장 시절 제시한 평가 기준에 근거하였으며 또한 여러 차례 감정을 통해 정리하여 프로그램화하였습니다. 하단 플러스 아이콘을 터치하고 제목과 내용을 기재하고 저장하면 등록됩니다. 경계 찾기를 선택하고 내용을 기재한 후 플러스를 터치하면 등록됩니다. 날짜를 터치하면 접히고 다시 터치하면 나타납니다. 보기와 다르게 여러 앱과 기능이 하나로 결합되어 작동되므로 램 메모리가 부족한 폰, 즉 프로그램 기능이 많아 옛날 폰들은 기능들이 작동되지 않을 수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미래지향적으로 만들다 보니 기능을 포기할 수 없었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